2018년 시즌 메이저리그의 혜성처럼 나타나 신인왕을 차지한 쇼헤이 오타니 선수. 그런데 2019년 연봉이 65만 달러라고요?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자, 여러분들 소식 들으셨죠? 오타니 선수가 얼마 전에 LA angels 구단과 재계약을 맺었는데 연봉이 65만 달러라고 합니다. 물론 65만 달러 큰 돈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메이저리그 요즘 연봉들 보면은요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런데 100만 달러도 넘기지 못했습니다. 물론 메이저리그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그 이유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말이죠. 올 시즌 메이저리그의 최저 연봉이 55만 5천 달러입니다. 오늘 뭐 환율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한국 돈으로 약 한 6억 원 정도 되는 돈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기억해야 될 부분은 오타니 선수는 이제 2년차 시즌을 앞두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메이저리그 풀타임으로 3시즌을 채우기 전까지는요 아예 협상을 못합니다. 협상 테이블 자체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즉 구단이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식으로 선수의 연봉이 정해집니다. 물론 최저 연봉 이상은 줘야 되겠죠. 그리고 형식적으로 2년차 3년차 시즌 연봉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기는 합니다만은 아주 그렇게 많이 오를 수는 없고요. 워낙 지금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연봉이 하늘을 찌를 듯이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팀들이 선수들의 연봉을 그나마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유일한 방법이 말이죠, 바로 젊은 선수들이고 3년차를 꽉 채우기 전까지는 구단이 일방적으로 그 선수들의 연봉을 정할 수가 있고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억울해도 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협상 자체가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오타니 선수, 이제 2년차 선수죠. angels 구단이 제시한 65만 달러, 뭐 다른 방법이 없고 받아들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물론 올 시즌 잘 치르고 내년 시즌도 잘 치르고 난 다음에 3년차 시즌을 풀로 채우고 난 다음에는 뭐 그때 FA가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요, 연봉 조정 신청할 자격이 생기는 거죠. 물론 그때도 오타니 선수가 일방적으로 본인의 연봉을 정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은 생깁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MVP급 선수들은 어땠을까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오타니 선수와 LA Angels에서 함께 뛰고 있는 선수죠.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의 2년차 연봉이 51만 불이었습니다. 메이저리그에 나타나자마자 MVP급 활약을 했던 트라우트 선수도 최저 연봉에서 살짝 높은 금액을 제시받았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렇다면 LA 다저스 에이스 클레이튼 커쇼 선수는 어땠을까요? 2년차 시즌에 말이죠, 44만 달러의 계약을 했습니다. 당시 메이저리그 최저 연봉이 40만 달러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최저 연봉을 받았던 시즌이 바로 커쇼 선수의 2년차 시즌이었습니다. 결국에는 말이죠, 선수들이 좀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적어도 적어도 풀로 3시즌을 뛰어야 하고요. FA는 6년을 채워야 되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즉 1년차, 2년차, 3년차, 3년 동안만큼은 구단이 일방적으로 정해주는 연봉을 받아들여야 하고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자, 2018년 시즌 오타니 선수 정말 훌륭한 시즌을 보냈는데 이제 막 메이저리그에서 시작을 한 선수나 마찬가지죠. 올해 뭐 연봉 65만 달러밖에 되진 않습니다만은 워낙 나이가 어린 선수이고 미래가 밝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낮은 연봉에 크게 흔들리지 않고 본인의 야구를 잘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2019년 시즌 가장 주목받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쇼헤이 오타니 선수인데 과연 어떤 시즌을 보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요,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